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시작.
하나, 둘, 걷듯이.
이렇게 하자.
그다음에 왼쪽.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 아, 여기 안 맞는데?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안녕하세요. 한국환경공단 경영기획본부장 박찬호입니다.
기후대기 본부장 조광입니다.
저희 임직원이 한마음으로 지코의 아무 노래를 케이에코 아무 노래로 어, 도전해봤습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노래 가사처럼 딱딱한 조직이 아닌 부드럽고 친숙한 한국환경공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